오늘은 2023년 계묘년 양띠들의 신년 운세를 나이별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년 운세를 알아본다는 것은 새해에 부정적인 운세는 최대한 대비를 해서 준비를 하자는 의미가 되는 것이고, 긍정적인 운을 더 좋은 운으로 만들어 가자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먼저 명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사주팔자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결합하지 않고 나이별 띠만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라서 모든 양띠들에게 동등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올 한해 모든 운들이 넘쳐 하는 모든 일에서 행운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주변의 도움이 필요한 한 해가 될 것이고 변화 또한 많은 삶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계묘년에 띈 묘와 여러분에 띈 미가 만나는 한 해라서 그러합니다. 사주학적으로는 이를 재성이라고 말을 하는데 편안함과 변동으로 설명을 드리면 될 듯 하네요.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만 명심을 하시고 실천을 하신다면 지금껏 가져보지 못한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제가 책임을 지고 장담을 드립니다. 만약에 그러지 못하다면 들어오는 만큼 반드시 나가게 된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렇듯 우리의 삶은 작은 생각과 작은 행동 하나로 큰 변화가 생겨난다는 것을 알아두시고 계묘년을 최고의 한 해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저는 전통 사주학과 전통에 장명한 두 권의 책을 쓴 소강 박운호입니다. 이제 2023년 양띠들의 재물 그리고 가정운, 직업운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는 43년에 태어나신 계미년생이 있고요. 55년 을미년생, 67년 정미년생이 있고요. 79년 기미년생, 91년 신미년생이 있습니다. 먼저 91년 신미년생들은 재물 때문에 많이 다투는 일이 생기게 되고 직업 때문에 서로 경쟁을 하게 됩니다. 온라인은 너무나 바쁘고 활동적으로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재물적으로는 큰 이득이 만들어지는 한 해입니다. 이래서 계묘년에는 열심히 뛰고 움직여야 합니다. 직업적으로는 직업을 구하기 위해서 이리 뛰고 저리 뛰는 모습이 그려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올 한해는 직업운이 너무나 좋아서 능력 이상의 직업을 구하게 될 가능성이 너무나 높습니다. 마음적으로 흥분하고 만족을 하기 위해서는 한자리에 머물지 말고 계속적으로 움직이는 그러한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가정적으로 많이 불편함을 느끼시는 한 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모두의 기대에 만족을 주기 위해서 밖으로 많이 나돌게 될 것이고 뛰어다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가정에 있으니까 가정에서 해결하시려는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이고, 지금 가정이 불편하게 만드는 것은 미래의 성장을 위하는 것이니까 슬기롭게 대처를 해 가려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가정의 편안함과 안락함을 느끼시는 계묘년이 펼쳐지시기를 기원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79년 기미년생들의 직업운은 평범하고 보통입니다. 하지만 업무를 보실 때는 문서 처리는 철두철미하게 하셔야 합니다. 허술하게 하다가는 마음에 큰 상처를 받는 한 해입니다. 또한 금전적인 문제는 누구나 알아볼 수 있도록 투명하게 하셔야 합니다. 가정운은 너무나 좋습니다. 사회적으로나 업무적으로나 너무나 바빠서 밖으로 뛰어다니다 보니까 집안에 신경을 못 쓰는 그러한 한 해가 될 듯 합니다. 이럴 때는 지금 어린 자녀를 키우시면서 너무나 힘들어하시는 배우자가 원래는 가정운이 좋아서 이해는 할 것이지만 그래도 많이 미안한 마음과 사랑의 표현은 꼭 하셔야 합니다. 재물적으로는 돈 때문에 아주 분주한 한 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돈으로 인해서 움직임이 많으실 것입니다. 많이 바쁘게 움직이신다면 돈이 쌓여지는 모습이 보여지는 한 해입니다. 큰 돈이 쌓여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모아가는 한 해이니까 큰 욕심을 내지 않는, 소유욕을 너무 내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를 하셔야 하는 한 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차곡차곡 모아가는 그러한 한 해가 될 듯 합니다. 다음으로 67년 정미년생들의 재물운을 말씀을 드리면 노력하는 만큼 성취와 번영을 만들어가는 한 해입니다. 이는 돈이 되는 일이 있다면 걱정을 하지 마시고 투자를 해보셔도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게 된다는 것이죠. 이는 투자에 손실이 생긴다거나 하는 일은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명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성실함과 겸손함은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직업적으로 한없이 뻗어가는 한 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은퇴를 걱정할 시기가 되었습니다. 이래서 새로운 것은 멀리 하셔야 합니다. 원래는 직업적으로 무엇을 해보셔도 항상 좋은 결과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어깨를 쫙 펴시고 큰 소리를 치시면서 일을 해보셔도 발전을 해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물론 성과는 대단할 것이지만 반드시 주변 사람들의 말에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가정적으로는 가정에 신경을 쓰기가 힘들 만큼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 것입니다. 가정에 많이 소홀해지는 그러한 한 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배우자에게 무조건 머리를 숙이시고 늘 미안한 마음을 가정에 보여야 하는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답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55년 년생들은 벌써 퇴직을 하셨을 것이고 직업적으로는 뒤로 물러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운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이는 성실하고 근면한 성품으로 주변에 좋은 인상을 주는 여러분들이라는 것입니다. 원래는 새로운 일보다는 기존의 일에 안주를 하시는 계묘년이 되어야 합니다. 가정적으로나 건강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걱정을 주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가정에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잘 흘러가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다 성장한 자식으로부터는 항상 좋은 소식을 듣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배우자에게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배우자와 함께 건강검진을 꼭 받아서 후손들에게 건강에 대한 신경을 쓰지 않도록 하는 한 해를 만들어 가셔야 합니다. 재물적으로나 금전적으로는 변화와 변동이 없어서 지금의 재물이 잘 유지가 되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재물적인 손실은 없고 쌓여가는 모습만 그려지는 한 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규칙적인 생활만 잘 해가신다면 재물적으로는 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43년 계미년생들의 재물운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면 금전적인 손실에 많이 신경을 쓰셔야 하는 한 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는 어딘가에 돈이 지출되는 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극도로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직업은 그리 기다린 편이 못 되니까 직업으로 남과 다툼을 만드는 그러한 한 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는 편안한 생활이 되어야 할 것이고 젊은이에게 여러분들의 노하우를 전해주는 그러한 계묘년이 되어야 합니다. 온라인에는 배우자에게 아낌없는 성원과 사랑을 표현을 하여야 할 것이고 성격과 성질을 좀 죽이시는 그러한 계묘년이 되어야 합니다. 무조건 참을 인자를 새기는 마음을 가져주신다면 편안하고 안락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2023년 양띠분들 좋은 운을 받아서 건강과 행운이 넘쳐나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을 드립니다. 저는 늘 양띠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